다쏘시스템은 클라우드 플랫폼을 2014년부터 소개를 했고요. 3D Experience 플랫폼이라는 이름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었습니다. 제가 지금 제공하는 모델이 약간 세 가지 모델이 되겠습니다. 먼저 on-premise 모델이 있고요. private cloud를 지원하는 모델, public cloud, 이 세 가지 클라우드 플랫폼을 고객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3D Experience Works라고 하는 브랜드는 public cloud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. AWS 기반에서 SaaS 모델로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3D Experience Works라는 브랜드를 2019년에 처음 소개해드릴 때 17개의 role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약 105개의 role이 합체가 되어 있습니다. 짧은 기간에 아주 많은 role들이 출시가 됐죠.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다쏘가 가지고 있던 다른 브랜드들의 function이라든가 소프트웨어들을 3D Experience Works에 맞게끔 repackaging하고 porting을 해서 빨리 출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. 2019년에 출시를 했을 때는 저희가 3개 도메인만 제품 coverage를 할 수 있었습니다. 5개의 도메인에 여러 가지 영역을 커버할 수 있는 100가지가 넘는 role들을 출시를 했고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시뮬레이션의 포트폴리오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기존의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, 솔리드웍스 유동 해석, 사출 해석 요거 세 가지 영역을 제공을 해왔었는데요. 이외에도 비선형의 영역, 비정상 유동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추가가 됐고 전자기장 영역까지 확대를 했습니다. 쉽게 virtual twin 환경으로 전이해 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의 장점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작년 그리고 올해 코로나 상황의 영향도 있었을 것 같고요. 재택이라든가 온라인 환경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요구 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객 수로만 보면 2019년 대비 약 14배가 증가를 했습니다. 어떤 영역에서 증가가 많이 했느냐라고 보면 첫 번째가 이제 거버넌스라고 하는 협업, 커뮤니티, workflow를 가상화하는 것들, 다른 팀들과 온라인에서 협업하는 기능들이 이 거버넌스에 속합니다. 두 번째로 많이 증가한 게 시뮬레이션입니다. 다양한 multi-physics를 할 수 있는 영역의 제품군이 출시되면서 시뮬레이션의 고객 증가가 많았습니다. 주로 focusing하는 고객들이 large enterprise보다는 small and medium 고객이 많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런 고객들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선택해 주셨고 이걸 도입을 해서 효과를 보셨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솔리드웍스가 사실은 캐드 민주화를 이뤘습니다. 윈도우즈 95라고 하는 게 나왔고 일반 사용자들이 GUI 환경에서 유닉스라든가 메인프레임에서 들어가는 고가의 캐드 시스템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시장에 나온 소프트웨어가 윈도우즈 95에 porting된 솔리드웍스입니다. 두 번째 변화는 컴퓨팅입니다. AI, 빅데이터, IoT. 결국은 large computing power가 필요한데 중견 중소기업들은 그걸 하실 수가 없죠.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게 클라우드 컴퓨팅입니다. 그래서 컴퓨팅의 민주화는 클라우드 컴퓨팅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엔지니어링의 민주화를 지원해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클라우드 환경을 쓰시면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high performance computing을 쓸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라든가 기존에 투자된 환경들, embedded 환경에서 시뮬레이션 같은 걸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web base에서 시뮬레이션 리뷰 같은 걸 하실 수 있습니다. 일반 중견 중소기업도 충분히 그런 computing power를 누릴 수 있고 필요한 비용만 지불하는 reasonable한 price로 더 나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능력들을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. 솔리드웍스의 DNA가 민주화를 이루는 데 많은 기여를 했다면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들이 computing power를 즐기고 상상하는 것을 현실화하실 수 있는데 3D Experience Works가 기여를 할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.